안녕하세요. 모디헤어플란트 유화정 원장입니다. 제일 많이 먹는 탈모약이죠. 피나스테라이드의 간독성 위험성, 술과 피나스테라이드의 상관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모디.
첫 번째, 피나스테라이드가 간에 정말 유독한 물질일까요? 일단 피나스테라이드는 처방 역사가 굉장히 오래된 약물이에요. 그래서 간독성의 위험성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연구가 나와 있습니다. 피나스테라이드가 aminotransferase라는 간 수치를 일시적으로 올릴 수 있어요. 그런데 간 수치를 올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인자들이 있거든요. 예를 들어 술 마셨다, 한약 먹었다, 영양제 먹었다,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그 요인들을 배제하기 위해서 위약군과 피나스테라이드를 먹은 사람들의 간 수치 상승 여부를 조사해 본 결과 유의미한 통계적 차이가 없었습니다. 즉 간 수치를 일시적으로 올릴 수 있다라고 해도 이게 위약군과 대조해서 별다른 차이가 없기 때문에 사실 간 수치를 올릴 수 있다라는 것도 조금 신뢰하기 어려운, 그럼 영구적인 간 손상이 생기냐? 영구적으로 뭔가 남을 수 있는 위험한 간 손상은 보고된 사례가 없어요.
모디.
피나스테라이드는 사이토크롬 피 사백오십이라는 효소 전달계를 통해 대사가 되는 약물이에요. 이게 간에 있어요. 그리고 이 씨와이피 사백오십이라는 그 효소 전달 체계는 되게 많은 것들을 처리를 하는 간의 화학물질 대사 공장 같은 곳입니다. 이 공장을 통해서 많은 물질들이 해독이 되고 대사가 되기 때문에 이 해독 공장을 거치는 수많은 화합물들 중에 하나가 피나스테라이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얘를 거치는 되게 대표적인 물질이 알코올, 즉 술입니다. 그래서 어, 술 마셨을 때 술도 간에 부담을 준다는데 피나스테라이드 같이 먹어도 되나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. 알코올을 마시고 음주 상태에서 피나스테라이드를 먹었을 때 심각한 간 손상이 일어났다라는 보고도 아직까지는 없어요. 하지만 얘가 간에 같은 효소 전달 체계를 거쳐서 대사가 된다는 걸 고려를 해보면 피나스테라이드는 혈중 반감기가 되게 짧은 약물이거든요. 즉 먹었을 때 한 일곱 시간 정도 지나면 피 속에서 피나스테라이드의 농도가 반으로 줄어요. 물론 조직 결합된 조직 반감기는 조금 더 깁니다. 삼, 사 일 정도 되는데 어쨌든 이 혈장 반감기를 고려를 해보면 내가 만약에 저녁에 술을 먹는다라고 하면 아침에 피나스테라이드를 먹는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여러 가지 뭐 알코올과 피나스테라이드 관련된 논문을 찾아보다가 재밌는 연구 결과들이 있어서 이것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피나스테라이드를 먹는 쥐는 알코올 섭취량이 줄어드는 현상들이 발견이 됐어요. 그래서 어 이게 왜 그럴까 궁금하다라고 해서 사람한테서, 그러니까 피나스테라이드를 먹었는데 뭐 성기능 관련 부작용이 있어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일단 계속 드셔보세요 라고 하고 이분들의 알코올 섭취량을 조사를 해봤더니 육십오 퍼센트의 환자한테서 알코올 섭취량이 줄어드는 결과가 있었습니다. 굉장히 좀 흥미롭죠?
그렇기 때문에 피나스테라이드를 먹어서 음주량을 좀 줄일 수도 있겠구나, 이 정도로 그냥 재밌는 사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모디.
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피나스테라이드가 일시적으로 간 수치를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은 있지만 통계적으로는 아직 확실치는 않고 영구적이나 심각한 간 손상을 유발하지는 않는다. 술 마실 때 피나스테라이드 먹어도 되는 건 맞지만 그래도 위험을 조금이라도 줄이고 싶다면 내가 술을 저녁에 마신다 라고 하면 아침에 피나스테라이드를 먹는 게 좋다. 그럼 난 하루 종일 술을 마신다? 그러면 피나스테라이드에 의한 간손상보다는 <laughs> 알코올에 의한 간손상을 먼저 걱정하셔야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